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하남에 있는 아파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경기 하남시 창우동에 있는 꿈동산 신안아파트라는 물건입니다. 410동에 4층짜리 물건이고 8497로 30평대에 가까운 아파트고 대지권은 1억 호요. 건물과 토지가 같이 나왔고 최초 감정가 8억 4천이 지금은 4억 1천만원까지 떨어졌네요. 자, 95년도 아파트니까는 거의 30년이 다 돼가는 제법 오래된 물건이고, 우리 물건은 17층 중에 4층으로 조금 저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물건의 상태는 그래도 30년이 됐지만 뭐 그래도 뭐 크게 뭐 하자가 있어 보진 않습니다. 그죠? 하자가 있어 보진 않고 그냥 뭐 그저 그런 상태의 아파트 라는 생각이 들고, 자, 권리분석 해보면 임차인은 현재 없고요. 자, 근저당 하나은행 뒤로는 다 말소가 되는 깔끔한 물건입니다. 자, 현황 조사서 한번 보죠. 현장에 갔더니 아무도 못 만났다. 주민센터에 가서 전입세대 열람을 했더니 소유자와 주민등록 전입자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상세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다. 소유자도 없고 점유자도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빈집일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빈집인지 아닌지는 가서 확인해 봐야 되는 거죠. 컴퓨터로는 그런 거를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자, 권리분석 문제 없고, 자, 매각 물건 명세서 한번 보면 매각 물건 명세서도 문제 없어요. 자, 그럼 위치를 한번 보면 하남인지는 어디인지 정확히는 모릅니다. 모르는데 뭐 여기 있네요. 왼쪽으로는 하남 초중 고등학교가 있고 위로는 초등학교. 자, 학교 세 개를 다 끼고 있죠. 그것만 해도 엄청 좋은 위치다. 거기다가 걸어서 여기 보라색 지하철역이 있네요. 지상철인지 지하철인지 모르겠지만 종점이네요. 여기 하남 검단 3역이 있는 아주 걸어서 학교를 세 개 다 품고 있고, 이렇게 완전 역세권 아닙니까? 그죠? 하남 교산 뭐 또 이게 하남도 신도시인가요? 뭐 되게 크게 뭘 하나 또 짓고 있네요. 그죠? 신도시 같아 보이네요. 그죠? 자, 좀 있으면은 여기 뭐 엄청 좋아지겠네요. 시청도 보이고 엄청 좋아질 위치다. 이렇게 뭐 우리 아파트도 여기가 다 새 아파트가 되면 우리 아파트도 뭐 부시고 새로 지으면 좋겠다. 그건 저의 바람이고, 이렇게 학교를 끼고 있기 때문에 재개발해도 재건축해도 충분히 좋아 보입니다.
좋아 보이네요. 그죠? 일단 위치는 전체적으로 좋아 보인다. 살기에는 참 좋아 보인다. 여기 메가박스도 있고 스타필드까지 보이네요. 와, 위치 뭐 스타필드 이거 유명하잖아요. 그죠? 하남 스타필드. 뭐 위치 좋네요. 아파트가 오래된 거 말고는 거의 완벽한 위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가격 한번 보러 가죠. 8497이 4억 1천만원 하고 있네요. 8497, 8496 이거네요. 우리 S고, 자, 우리는 S니까 매매 4억 9천 하는데 지금 매물은 6억 5천. 네, 괜찮죠? 2층 6억 5천, 3층 6억 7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딱 봐도 좋죠? 가격대가 4억 4천인데 전세는 3억 6천, 나쁘지 않다. 그죠? 자, 최근에 거래된 것도 중요하겠죠. 여기 보면 1704세대로 아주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죠? 아주 대단지 아파트다. 자, 최근에 6억, 6억 3,800, 4월에도 거래가 어마어마하게 잘 됐네요. 그죠? 저 증거를 체크해 보면 뭐 6층이 5억 9,800, 6억 5, 6억 500, 1층도 5억 8,500 이렇게 거래됐네요. 최저가 대비 상당히 가격이 좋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형성되어 있다. 전세도 어마어마하게 잘 나가네요. 4억부터 해가지고 뭐 3억 8천 거래가 진짜 잘 되네요. 왜죠? 좋은 동네니까. 초중고 끼고 있고 하남 스타필드 보이고 지하철 끼고 있고 말 그대로 삼박자를 고루 갖춘 아주 완벽한 위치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래는 뭐 아주 잘 되고 있다. 뭐 저 작은 가격에 낙찰받으면 아주 멋진 아파트네요. 그죠? 단 하자는 뭐 딱 새 아파트가 아니다. 그거 말고는 진짜 좋은 위치에 정말 좋은 가격이네요. 자, 이거는 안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안 들어갈 이유가 없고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야 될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이때까지 했던 물건 중에 가장 위치랑 뭐 이런 것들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경기 하남시에 있는 꿈동산신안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